안녕하십니까. 국회의원 소병훈입니다. 동희영 광주시장 후보의 개소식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더불어서 동희영 광주시장 후보를 위해 그리고 후보의 당선을 위해 열심히 뛰고 계시는 동희영 동행캠프 관계자 여러분들께도 감사와 격려의 말씀을 전합니다. 동희영 후보는 중앙당 정책위 부의장, 이재명 대통령 후보 비서실 팀장을 지낸 바 있으며 국회의원 보좌관, 광주시 의회 운영위원장으로 오직 광주의 발전만을 위해 일해오셨습니다. 그러한 경험과 역량이 너는 거울 광주 시민의 행복과 교통 그리고 교육도시 광주를 만들어갈 것이라 확신합니다. 저도 광주시의 미래와 우리 당의 승리를 위해 동희영 후보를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응원하겠습니다. 반드시 승리해서 젊고 유능한 광주를 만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동희영 화이팅!